안녕하세요, 손샤인 여러분. 이번 한일톱텐쇼 1주년 특집에서 단연 돋보였던 주인공은 단연 손태진이었습니다. 박서진, 전유진이라는 강력한 경쟁자들과의 대결 속에서도 손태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아우라는 마치 우승자가 재등장한 듯한 압도적인 분위기였습니다. 특히 조모님인 심수봉의 숨겨진 명곡을 선택한 것은 단순한 선곡 이상의 상징성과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감히 말하지만 그 무대는 트롯 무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심수봉 특유의 섬세한 감성과 무게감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손태진만의 고급스러운 미성으로 재해석하며 무대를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시청자들도 이건 심사 무대가 아니라 완성된 콘서트다, 손태진은 매 무대가 레전드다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실 박서진이 귀여운 안무로 무대를 채우고 전유진이 송판 퍼포먼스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것도 사실이지만 손태진이 보여준 고전과 현대의 절묘한 접점은 그 어떤 퍼포먼스보다 단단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가 현역가왕보다 심사하기 어렵다고 했을 만큼 세 사람 모두 강력했지만 손태진이 주는 무대의 완성도는 이미 대중이 알고 있었던 수준을 또 한 번 넘었습니다. 음악성과 무대 구성력, 감정성과 전달력까지 모두 완벽하게 갖춘 손태진은 단순한 트롯 우승자를 넘어 음악인 그 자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매회 새로운 도전으로 예능과 음악을 오가며 폭넓은 활약을 이어가는 그의 행보에 이제는 감탄을 넘어 경외감마저 듭니다. 전현무계 회귀에서의 입담, 귀궁 OST에서의 감성 보컬, 진이 왜 저래에서의 예능 센스까지 손태진이라는 이름은 지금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한 중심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어떤 무대로 우리를 감동시킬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진짜 한일 톱텐쇼의 주인공은 손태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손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